유익한 교육 정보가 후루룩 지나가는 1분 순삭 뉴스입니다. 흙수저 반란, 명문사립 꺾었다. 이 놀라운 일은 우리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영국 런던에서 두 번째로 가난한 학교, 전교생 98% 소수 인종이 다니는 고등학교, 브램턴 매너 아카데미는 영국 최고의 명문 이튼 칼리지보다 많은 학생들이 올해 입시에서 옥스퍼드 케임브리지대에 당당히 합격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서 이런 기적을 일궈낼 수 있었을까요? 이 학교의 차별점은 성취 지향적인 면학 분위기와 엄격한 학교 규율입니다. 학교 모토가 노력과 투지를 통한 성공, 선생님들로부터 배경은 중요하지 않다, 열심히 공부하면 뭐든 성취할 수 있다는 말을 학생들이 끈질기게 들었다는데요. 양질의 교육, 큰 꿈, 노력만 뒷받침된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면학 분위기에다가 첫 차를 타고 오전 6시에 등교해 자율학습을 하고 방과 후 학교에 남아 공부하게 한 교육환경, 그리고 3주마다 치르는 시험도 학생들의 성취 욕구를 자극했습니다. 이러한 요인들이 흙수저들이 악조건을 딛고 기적을 일궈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이처럼 출신 배경보다는 꿈과 땀, 가슴 설레는 꿈을 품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공부에 열심히 매진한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